안녕하세요. 쿠키 한 조각처럼 우리를 즐겁게 해줄 독립 단편 영화를 만나볼 수 있는 시간, 영화 프리뷰 콘텐츠 쿠키 크레딧의 민나연입니다. 오늘은 국내 영화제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던 배급사 포스트핀의 영화 4편을 만나볼 예정인데요. 영상 끝부분에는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첫 번째 영화 소식입니다. 유명 모 영어학원에서 초등학생 반에 들어가게 된 고등학생 태영군의 사투가 장안의 화제인데요. D클래스에서 C클래스에 올라갈 수 있는 인원은 딱 3명. 과연 태영군은 같은 반 초등학생을 제치고 C클래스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요즘 우리 아이들 선행학습 수준이 높다 보니 생긴 웃픈 해프닝 같네요. 두 번째 영화 소식입니다. 제약회사 몽중에서 잠을 잔 만큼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신약 DRM을 개발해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DRM을 만들기 위해 또 다른 누군가의 꿈을 추출해 사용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소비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DRM에 대한 안정성에 의문을 가지는 국민들도 많아졌는데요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타인의 꿈을 추출해 만들어진 약, 과연 안전한 걸까요? 세 번째 영화 소식입니다. 한 고등학생이 우연히 계곡물을 마신 계기로 하루아침에 다시 태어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. 매일같이 지각을 일삼던 오수진 양이 계곡물을 마신 이후로 모범생 같은 생활 패턴을 가지게 된 건데요. 그런데 전과 달리 하루에 물을 몇 리터씩을 마셔야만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어 불편감을 호소하고 있다고 합니다. 과연 수진 양의 몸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난 걸까요? 오늘 마지막 영화 소식입니다. 바야흐로 출산율 0.78%의 시대, 이에 따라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성씨도 생기고 있죠. 여기 멸종위기인 곽씨성의 네 남매가 모였습니다. 세상에 4명밖에 남지 않은 곽씨성을 이어가기 위해 폭탄 돌리기를 하는 네 남매. 그들에게도 각자의 사연이 존재하는 것 같은데요. 과연 우리는 다음 세대에도 곽씨들을 볼 수 있을까요? 오늘 준비한 영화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벤트를 소개해드릴 텐데요. 오늘 작품들의 배급사인 포스트핀 홈페이지에 방문해 다양한 작품들을 살펴본 뒤 가장 눈길이 가는 한 작품을 골라주세요. 작품명과 기대되는 이유, 그리고 이메일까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메가박스 2인 영화 티켓을 선물로 드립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화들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이외에도 국내 영화제에서 상영되는 다양한 독립단편 영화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쿠키크레딧의 민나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